이게 10렙 찍어야 돼요. 이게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아, 안녕하세요. 낡은서랍입니다. 오늘의 영웅은 아르타니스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아이오의 소저 가야죠. 다행스러운 거는 어떤 그 미스, 평타 미스 되는 그 실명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재밌을 것 같네요. 그리고 또 메인탱이 있죠. 찹쌀꽈배기. 꽈배기님이 있기 때문에 마음 놓고 네, 두들기겠습니다. 아, 근데 좀 마음 놓고 근데 그렇다고 두들기에는 이게 애들이 오, 쉽지 않은데. 잠깐만요. 자, 빠바. 잠깐만 일로 와봐요. 그렇지, 딱. 자, 긁고까지 좋은데. 피하면서 자, 빠바. 여기까지. 자, 이런 식으로. 자, 빠바. 아, 근데 무막이 있구나. 자, 긁고, 안 돼, 잠깐만. 내가 맞췄네? 아, 이거, 형님, 미안합니다. 왜 내가 맞췄죠? 오케이, 오케이. 아, 까비. 아, 내가 맞췄어. 자, 빠박. 좋아요. 자, 긁고. 이리 오세요. 그렇지. 오케이, 가뒀다. 가뒀다. 아, 하지만 아쉬운데. 빠박까지는 좋아요. 여기까지 좋아. 이거 어떡하지? 와, 이게 끄는 게, 뭐, 끄는 것까진 뭐 그런데. 빠박. 잠깐만, 일로 오세요. 안 돼, 안 돼. 오. 자, 긁고, 긁고. 아, 날 가뒀어. 형님, 절 가두시면 어떡해요. 풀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무막, 아, 땡겨. 좋았다. 아유. 자, 긁고, 긁고. 자, 빠박, 타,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이거 죽는데 이러면? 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할만해. 쌍바야, 쌍바. 쌍바다. 따닥. 오, 어이구. 긁고, 자, 긁고. 빠바. 땡겨. 오케이. 아, 대박. 잘 밀고, 오, 잘 가뒀다. 가뒀다, 가뒀다. 아, 아까워. 가둔 것까지는 좋은데, 이게, 야, 참. 애들 용케 살아버리네.
야, 오케이. 끌고. 빠박. 오케이. 얘 잡아야 되는데. 아. 오케이. 탁, 탁. 자, 긁고. 아우. 왜 죽질 않죠? 진짜 안 죽네. 잘 버텨. 이 메딕 너 말이야, 메딕. 너 말이야, 너. 아, 메딕. 아, 메딕. 어우. 근데 이거, 아유, 이거 위험한데, 이러면? 어우.
해제됐어요.
안 돼, 안 돼. 와. 와. 야, 이거. <laughs> 아. 오케이. 자, 아직 게임 끝나지 않았어요. 땡겨. 오케이. 잘 땡겼죠? 아, 잘 땡기긴 했지만 여기까지. 이게, 아, 너무 어렵다. 땡겨도
가동 요소가 하나뿐이군요.
이게 풀어나가는 애들이 많아서 그 땡겼을 때 뭔가 콱 물어서 잡을 수 있는 친구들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좋았다. 이 10렙 찍어야 돼. 이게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너무 딸리네. 지금 이거 렙이 저희 10렙 되기 전에 엄청 지금 압박 놓는 거거든요. 억제 파동 갈 수밖에 없네요. 쌍바 확실히 진짜 무기력하게 만들려면, 아, 좋아요. 잡먹 좋아. 아우, 위험한데 이러면? 자, 땡겼어. 먹어야죠. 오케이, 먹었다. 자, 가자. 뿅, 빵. 쌍바kan 좋은데? 땡기고, 탁, 타바, 딱. 안 돼. 오케이, 잡았다. 아, 나 죽는데 이러면?
불쌍했어요.
아, 야, 이게 근데 어렵구나. 아, 아쉽네. 근데 저기가 너무 한 몸처럼 잘 움직여가지고 좀 놀랍긴 합니다. 가자. 뻥. 자, 실명이죠. 아, 일로와. 야, 야. 얘 잡아야 돼. 마무리, 그렇지. 아, 야. 좋았다, 이거. 일로와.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그렇지. 아, 진짜 아쉽다. 레벨이 계속 좀 부족해가지고. 땡기, 아, 깝이다. 이거 결국엔 누더기 따라다니면서 잡먹하면은 그걸로 승부 봐야 되거든요, 이거. 먹을 수 있나? 먹었다. 잘 먹었다. 대박이다, 이거다. 가자. 뻥 하고, 좋았다. 빠바, 빠. 오케이, 오케이. 아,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아, 저기 있네. 이거 지키는데요? 어디? 그렇지. 마무리. 느려지잖아요. 그렇죠. 자, 너지, 너. 자, 빠바. 자, 너. 아, 너. 안 돼, 안 돼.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느려지. 오. 와, 이렇게 안 맞, 이렇게. 오씨. 안 죽어, 안 죽어. 일단 심령 찍어보고. 이게 말티엘을 이거를 아직도 우리 50개니까 아직 한 번도 못 부른 것 같은데. 아, 진짜 쉽지 않다. 끌어라. 그렇지. 나이스, 좋았다. 끌었다. 그렇지. 좋았다, 좋았다. 아. 와! 와! 가자. 뻥. 실명 걸었는데. 그렇지. 나이스. 아. 거기에 또 나이스, 잘 먹었다. 피하고. 일로 와. 그렇지. 느려지죠? 오케이. 아, 다행이다.
와우.
나름 최후의 기회랄까요? 올라가자. 아직 게임 끝나지 않았다. 와, 됐다. 아유, 아, 극혐. 일단 보석을 좀 넣자. 아, 이 기회에 보석 좀 넣읍시다.
뭐야. 아무나 와. 그렇지. 끌고 왔죠? 자, 빠박. 오케이, 마무리. 누가 보석을 안 넣었지? 보석 좀 넣어주세요. 보석, 보석. 아. 오케이, 끌고, 그렇지. 억파, 그래, 억파 가자. 억파가 나을 것 같아요. 이 기회, 지금 이 기회를 제대로 살리지 못하면 안 되거든요, 솔직히. 레벨도 지금 역전했고. 자, 이거 얘 먹고. 자, 이거 불러내고. Bottom. 천천히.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아, 이거 깨야지, 이거. 자, 천천히. 먼저 끌 거예요. 먼저 끌고 먹을 겁니다, 이거. 자, 빠바. 자, 딱. 좋았다. 자, 딱 먹었다. 오겠죠? 자, 삐용. 자, 좋았다, 좋았다. 바로 먹고, 바로 먹고. 자, 좋아요. 이거죠, 이거. 자, 쓱 가요. 아, 이거는 아쉽다. 오지 마세요. 지금 미드 좋은데. 아, 지금 이 기회 진짜 잘 살려야 돼요. 몇 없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 흐름 그대로. 저 억파가 있기 때문에 저 오기만 해도 바리아는 별일 없게 만들 수 있어요. 오, 오케이. 좋았다. 한 번 더 이어서. 오? 기회죠? 기회죠? 저 1와. 그렇지. 그렇지. 먹어버렸어? 먹었네? 자, 삐용, 꽝. 실명이죠. 실명이죠. 에, 할 거 없잖아, 실명이면. 할 거 없잖아. 안 돼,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이거, 이거, 이거. 와. 야, 안 돼, 안 돼. 실명, 실명, 실명. 아, 실명이면은 할 게 없긴 한데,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진짜, 어우, 말티엘이 어쨌든 탱커가 있어서 그런지 잘 버텨요. 탱커 때리면서. 빠바. 탁. 아, 이거 거기다 힐러까지 있으니까 어렵다. 라인도 저희가 좀 더 좋죠. 왜냐면 여기가 결국 깨지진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쌍바면은 이거 그 우드도 혼자 먹을 수 있는데 지금 그럴 겨를이 없어요. 자, 미드가 있기 때문에 저거 mid 막아야 되거든요. 지금 다 bottom에 있죠? mid bottom이기서 좋아요. 이것까지 먹을 수 있겠네. 됐고, 보석을 넣어서 막을 거니 어떻게, 너네 어떻게 막을 거니? 아, 일단 막는다. 일단 막는다. 일단 막는다. 왜냐면 잘못하면 이거 그냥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아, 보석 넣었구나. 좋습니다. 일단 너네, 먹었다! 나이스! 대박! 가자! 뭐다, 뭐다. 실명이잖아, 그러면. 그렇지. 그러면 너네 실명이잖아. 아, 이걸 끌어야지! 형님, 이건 끌어야죠! 아, 이거! 오케이, 나이스! <laughs> 좋았다, 좋았다. 와, 100점짜리. 좋았고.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깬다고? 아, 너무 성급한가? 일단 맞고 보나요? 자, 일단 긁고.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되지. 됐다, 됐다. 위험했다. 그래서 억파 덕분에 나쁘지 않죠? 조금 안심이 돼요. 한타 때 제 스스로가 마음이 좀 편해집니다. 억파 덕분에.
적들이 선수치기 전에.
자, 일단 보석은 저희가 더 많기 때문에. 뭐야. 아이고. 뻥. 먹었네. 셋 먹었네. 자, 빠박. 자, 땡기고. 안 돼, 안 돼. 얘 잡아야 돼. 자, 가자. 뻥. 할키기. 오케이. 끝났네. 야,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돌아서 가자, 돌아서. 돌아서. <laughs> 돌아서 가자. 돌아서 가자, 돌아서. 아, 이거 뭐야. 야. 오케이, 자. 아이고. 야, 일로 와봐. 야, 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안 돼. 와, 끝났다, 끝났다. 야, 이걸 잡네. 이걸 잡아요. 아, 이걸 잡네.
대박, 대박. 와, 이걸 쓰면서, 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아르타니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면 역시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네, 보여드리면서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